네, 안녕하세요. 공정주식입니다. 오늘은 페어십이라는 회사의 주식교육 세미나를 맡게 되었는데, 곽혜선 저자님의 경제기사 궁금증 삼백 문 삼백 답과 금융학을 전공한 이 공정주식의 잡지식을 조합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렵지 않은 기본적인 내용을 전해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기 앞서서 항목들 한번 체크를 먼저 해볼게요. 첫 번째로 주식, 도대체 무엇인가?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도박이라고 하는 게 이게 정말 도박인지 아니면 우리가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볼 거고, 두 번째로는 상장회사와 비상장회사의 차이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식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아니면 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주식을 하시려면 요 정도는 알아야겠다 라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 한 다섯 개 정도 찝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먼저 자본주의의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본주의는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하는 자본이 지배하는 경제체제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를 쉽게 풀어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예요? 돈이 최고다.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수익을 창출해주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는 게 정말 아름다운 거다. 이런 말이 될 수가 있겠죠. 제가 꽃 그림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주식시장은 자본주의의 꽃이다. 근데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왜 주식시장이 자본주의의 꽃인지 정확하게 설명을 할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이번 세미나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왜 주식시장이 자본주의의 꽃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도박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주식이 도박인가요? 여기 카지노가 있는데 당연히 주식은 도박이 아니죠. 주식이 도박이었으면 이건 도박 세미나가 되는 건데 주식은 도박이 아닙니다. 보시면 도박은 한 사람이 잃은 만큼 상대방이 돈을 얻는 시스템이에요. 어, 여러분이 백만 원을 들고 카지노에 가서 블랙잭을 하든 포커를 하든 뭐 빠친코를 돌리든 해서 그 돈을 다 잃으시면 그 백만 원이 고스란히 카지노 회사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냥 백만 원을 잃으시는 거고 카지노는 백만 원을 얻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제로섬 게임이라고 많이들 합니다. 근데 주식은 달라요. 주식은 회사를 위해 투자한 돈이 가치를 창출하는 시스템이에요. 우리가 주식을 바라보는 관점에 있어서 주주랑 기업이랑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어, 주주는 기업으로부터 주식을 구매해서 미래의 수익을 노리는 거고요. 기업은 주식을 발행해서 투자자들한테 그 주식을 팔고 사업 자금을 마련해서 사업을 영위를 하는, 어떻게 보면은 둘이 다르지만 서로 상부상조를 하는 그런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투자자가 회사의 주식을 사고 그 회사의 주인이 된다고 해서 그 회사 경영에 직접적인 관여를 하는 건 아닙니다. 주식회사는 정기적으로 주주총회라는 걸 여는데요. 이 주주총회에 모든 투자자들이 모여서 이사진이라는 걸 선출합니다. 이 이사진을 이사회라고도 하는데요. 이 이사회가 회사의 경영에 직접적인 의사결정을 합니다. 여기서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는데 경제적인 가치가 하나 창출이 됐어요. 뭐죠? 투자자들이 자금을 모아서 회사를 설립하고 회사를 경영할 이사진들을 선출을 했죠. 그럼 이건 일자리 창출이 된 겁니다. 첫 번째 단계로 일자리 창출이 되면서 경제적인 가치가 생긴 거죠. 그리고 이 시스템을 한번 보시면 어, 상당히 익숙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선거제도랑 비슷하거든요. 국민들이 지역구에 정치인을 뽑고 그 정치인이 모여서 입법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회사는 상당히 민주주의적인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사진까지 선출이 되었으니까 열심히 기업 경영을 하겠죠. 장대한 비전 그리고 이념과 함께 일, 일, 일 계속 일을 합니다. 그래서 사업에 성공을 시켜요. 사업에 성공을 했다는 말은 돈을 엄청나게 벌어들였다는 거죠. 그럼 이 많은 돈을 가지고 회사는 몸집을 불리기 시작하겠죠. 더 많은 제품을 제작하기 위해서 공장을 짓고요. 공장을 짓기 위해서는 땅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토지를 삽니다. 그리고 더 나은 제품을 제작하기 위해 특허를 내고 이런 무형 재산까지 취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화면이 어떻게 바뀌죠? 우선 기업이 그냥 건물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돈이 남아나겠죠. 그럼 이 남아난 돈을 주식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에게 보답으로 배당금을 쏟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주주는 본인이 직접 경영에 참여하지도 않았지만 회사가 정말 잘 돼서 배당금을 꾸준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도래를 한 거예요. 돈이 이렇게 계속 나오니까 주변에 소문이 나겠죠. 어, 저 사람이 어떤 회사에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꾸준하게 돈이 들어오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같은 시스템을 발견을 했다. 그래서 이 주식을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그럼 경제학에서 가장 먼저 배우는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이 주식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이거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회사는 일자리를 창출하고 돈을 벌어서 몸집을 불리고 그리고 주주들에게 배당금을 지불하고 주식 가치까지 올라가면서 서로가 윈윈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어떠세요? 도박 같나요? 전혀 아니죠. 많은 경제적인 이익과 자본이 창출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뭐 여기서는 한 여섯 개 정도 슬라이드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회사가 설립하고 배당금을 주는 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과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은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상장회사, 비상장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회사는 일반 대중에게 기업의 주식을 팔 수 있도록 한 회사예요. 기업 공개를 했다고 하죠. 보통 아주 큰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상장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국내 기준으로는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코넥스 시장 이렇게 정규 증시에서 주식이 매매되는 회사를 상장회사라고 합니다. 이런 공인된 관리자가 있기 때문에 주식 거래가 비교적 간단하고요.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비상장 회사에 비해서 부실 기업에 투자를 해서 바로 사기를 당한다거나 아니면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된다거나 뭐 이런 사례를 조금이라도 더 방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완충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장 회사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일반 대중들이 기업의 주식을 매입하기 힘든 회사입니다. 설립 이후부터 상장하기 전까지 모든 회사를 비상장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공인된 시장 관리자가 없어요. 그래서 어, 매매를 하실 때 상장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산 시스템을 통해서 뭐 프로그램을 통해서 바로 증권 계좌만 뜨면 사고 파실 수가 있는데, 비상장 회사의 주식 같은 경우에는 어, 매매자가 직접 거래를 해야 해요. 그래서 주식을 사고 싶으신 분은 비상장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한테 직접 가서 흥정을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가격도 어, 동일한 회사의 주식이 동일한 날에 다른 가격에 거래되는 경우도 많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주식 관련 기본 상식들을 알아볼 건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다섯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기간에 따른 매매 명칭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홀딩 기한에 대해서는 투자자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한데 대략적으로는 거의 비슷비슷하니까 참고를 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타라는 매매 방법은 매수와 매도를 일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어, 완료를 하는 그런 매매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한 달, 그리고 중기 스윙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주식을 홀딩하는 그런 매매 기법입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보통 공격형 투자자분들이 선호를 하시는 매매 방법이고요. 공격형 투자자라고 하면 주식 투자에 하루 여덟 시간가량 소요를 하시고 전업 투자자분들이 많으시죠. 그리고 많은 위험을 감수하고 큰 수익을 얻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요. 주식을 정복해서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고 싶은 사람들이라고 하긴 했는데 어, 굉장히 소수의 사람들만 가능하겠죠. 그 다음으로는 장기 스윙, 두 달에서 여섯 달 정도 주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중기 투자가 있습니다. 여섯 달에서 일 년 정도 주식을 가지고 가지는 분들입니다. 중립형 투자자분들인데요. 이분들은 주식 투자에 일주일에 한 여덟 시간가량 소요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 회사에 다니면서 돈을 모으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집을 마련하고 이후에 양육, 양육비에 보태시려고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최근에 주식 투자를 하셔서 좀 재미를 붙이고 주변에 어, 직장인 동료분들과 주식에 대한 이제 얘기도 나누고 정보도 나누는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일 년 이상 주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은 안전형 투자자라고 하고요. 주식 투자에 거의 뭐 많은 시간을 소요하진 않아요. 그리고 어, 나이가 좀 있으신 은퇴를 하신 분들, 어, 은퇴까지 축적한 자금을 지키면서 용돈벌이를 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주식을 좀 잘 모르거나 주식 투자가 무서운 분들도 안전형 투자자에 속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매매 성향에 따른 투자 접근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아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공격형 투자자분들은 단기적인 수익에 집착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안전형 투자자분들은 장기적인 수익에 집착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형 투자자분들은 기업의 안전성이나 아니면 기업이 어느 정도 탄탄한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느냐 이런 부분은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단기적인 가격 차트나 아니면 오늘 당장 호가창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또는 내일이나 다음 주에 어떤 기업이 어떤 뉴스를 가지고 급등을 할지 이런 부분을 쫓아다니는, 어, 성향이 많아요. 그리고 중립형 투자자분들은 차트와 이슈도 보긴 하지만 길게는 일 년까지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기업의 성장성도 어느 정도 보시는 거고요. 안전형 투자자분들은 우선 배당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적게는 일 년, 많게는 뭐 오 년 이상씩 이렇게 들고 가시면서 매년 배당을 받으시고, 또 기업이 성장하면 그 성장한 기업의 주가가 올라감에 따라서 주가 가치 수익을 또 얻으시고, 그러려면 탄탄한 재무제표를 이제 가지고 있어야겠죠. 주식 거래 시간은, 어, 정규 시간은 보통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 정규 시간 이외에도 장전 시간의 종가나 장후 시간의 종가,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까지 포함을 하면 오후 여섯 시까지 매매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근데 시간의 종가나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주문을 넣으시면 정규장에서 주문을 넣으시는 것보다 주식 거래 수수료가 조금 더 붙는, 어, 그런 단점은 있고요. 동시호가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 전이면 그날에 시작하는 가격, 그날 어떤 주식이 어떤 가격에 시작할지를 정하는 그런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장 마감 동시호가도 마찬가지로 그날에 어떤 주식이 어떤 가격에 마감을 할 건지 정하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신년 첫 거래일이나, 어, 수능일 같은 날을, 이런 특수한 날에는 거래소 상황에 따라서 한 시간씩 이렇게 뒤로 시간이 늦춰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점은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모의투자와 실전 매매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이건 호가창을 이해를 하셔야, 어, 알 수 있는 부분이라서 호가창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액트라는 종목의 호가창인데요. 여기 보시면 현재가가 이천구백오십 원이죠. 여기도 현재가가 이천구백오십 원입니다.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 중앙에 있는 부분에 가장 중간에 있는 가격이 현재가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그보다 밑에 있으면 매수 호가고 위에 있으면 매도 호가예요. 호가창의 기본 정의는 어떤 사람들이 얼마에 이 주식을 팔고 싶은지 또는 사고 싶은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까만색으로 제가, 어, 박스칠을 해놨죠. 이 부분은 뭐냐면 매도 잔량이 보이는 총 숫자를 합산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매도, 매도 잔량의 숫자들을 다 합치면 팔만 팔천사백팔십이 주가 되는 거고, 여기 보이시는 매수 호가 잔량들을 다 합치면 만 육천팔백십일 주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어떤 사람이 주식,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고 주식을 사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어, 나는 처음에 이천구백팔십 원에 어, 이 주식이 어, 팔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다가 천이백십삼 주를 올려놨는데 가격이 뭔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주문을 걸어놓은 걸 취소를 해요. 그럼 이 호가가 영이 된, 영이 됩니다. 그래서 아예 이 호가의 가격이 없어지게 되고요. 그 상태에서 그분이 어, 나는 그럼 이천구백삼십오 원에 이 주식을 팔래 하고 여기다가 천 주를 걸어버려요. 그러면 삼백 주가 팔리고 나머지 칠백 주는 이 가격이 위로 올라오면서 매도 잔량에 뜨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어, 현재가가 변하는, 어, 변동이 되는 그런 시스템을 호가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 어, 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여기 이천구백삼십오 원에 삼백 주가 걸려 있는데요. 이게 한 사람이 걸어놓은 건지 두 사람이 걸어놓은 건지 몰라요. 만약에 두 사람이 걸어놓은 상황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떤 사람이 먼저 이백 주를 걸어놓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와서 백 주를 걸어놔서 여기가 삼백 주가 됐어요. 근데 주식을, 어, 가지고 있으신 분이 한 백 주 정도만 이천구백삼십오 원에 팔아요. 그러면, 어, 이게 삼백이 이백으로 줄어들겠죠. 그렇지만 제가 나중에 걸어놓은 백 주는 아직 팔리지가 않아요. 왜냐면 호가창은 같은 가격을 걸어놓을 때는 먼저 걸어놓은 사람의 수량부터 팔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현재가는 이천구백삼십오 원으로 바뀌었지만 제가 걸어놓은 수량은 팔리지 않은 거다. 이게 실전 매매예요. 하지만 모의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호가의 매도 잔량이나 매수 잔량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뭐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뭐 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의 투자와 실전 매매의 차이를 어느 정도 이해를 하면 어, 그 밑에 있는 호가가 왔을 때, 어, 완벽하게 뭐 매수가 완료되는 뭐 그런 시스템을 뭐 고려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트레이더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트레이더 효과란 아무리 훌륭하고 좋은 매매 기법이라 하더라도 이를 많은 사람들이 알아내고 사용하다 보면 점점 늘어나는 트레이더 수로 인하여 투자 수익률은 낮아지고 마침내 이 기법을 역이용하는 세력이 나타나면서 수익을 냈던 좋은 종목이 뭐 손실을 가져다주는 쓰레기 기법으로 변질된다는 개념입니다. 어, 좋은 매매 기법을 발견을 하고 꾸준하게 이게 수익을 나는 것을 확인을 하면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시장에서 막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내가 좋은 기법을 발견을 했으니까 이 기법을 알려줄게. 이런 사람들은 좀, 어, 멍청하거나 아니면, 음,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사기꾼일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매매 기법은 가르쳐주지 않고 종목 알려주죠. 매매 기법은 뭐 종목을 찾는 방법이나 이렇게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뭐 알려주는 거지, 어, 종목을 알려준다고 해서 그 종목에 대해서 상승하거나 하락하는데 큰 지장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매매 방법을 알려준다는 곳들은 사실 뭐 제가 봤을 때 멍청하거나 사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전문가 분들을 추종을 한다면 어, 그 전문가분들의 추천주가 정말 어, 상승률이 높고 그 전문가분들이 확실한 수익률을 잘 쌓고 있는지 그런 것을 확인한 다음에 전문가들의 추천주를 받지, 혹시 어떤 전문가가 아, 내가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이건 정말 좋은 매매 기법이에요. 라고 말을 한다면 그 말은 절대 믿지 마세요. 보통 그런 분들은 아주 비싼 값에 그런 수수료를 요구를 합니다. 매매 기법을 가르쳐준다는 명목 하에. 근데 정말 그 매매 기법이 좋은 기법이라고 하더라도 어, 여러분들이 그걸 배우고 있는 순간에는 이미 트레이더 효과가 나타나면서 손실을 가져다주는 쓰레기 기법이 되었을 확률이 더 높다 이거죠. 그래서 확실한 전문가들이 어, 검증되어 있는 그런 시스템을 믿고 그 전문가분들이 주시는 추천주를 어, 받아보시는 것을 제안을 하면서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